바다의 건강한 맛을 선사합니다. 미역, 다시마, 톳 등의 해조류를 가공 유통하는 해조류 전문기업 주식회사 호이는 신선하고 깨끗한 원초만을 엄선하여 만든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도에 설립된 홍익산업에서 이천십일 년 분리독립한 회사로서 오십여 년이 넘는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노하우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끊임없이 식품 개발 연구를 이어오며 품질과 신선도는 기본, 간편함을 추구하는 트렌드에 발맞춘 양질의 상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원재료 선별부터 상품 제작에 이르기까지 전 공정 과정에 세심한 정성을 기울이며 위생적인 최신 설비 시스템을 갖추고 체계적인 공정 과정 하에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미역은 각종 영양 성분이 풍부하여 해조류 중에서도 으뜸으로 꼽히는데요. 참돔표 완도 미역은 청정해역 완도바다에서 자란 백 퍼센트 완도산 미역으로 더욱 건강하고 그 맛과 향이 일품입니다. 급속 건조 과정으로 미역 본래의 색과 깨끗한 바다의 향, 그리고 미역의 영양 성분까지 그대로 담아 부드러운 고품질의 미역을 완성하였습니다. 무엇보다 호이의 미역은 꼼꼼한 세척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씻을 필요 없이 조리할 수 있어 더욱 간편하고 위생적입니다. 더욱 편리한 조리를 위해 짧게 잘라 담은 완도 자른 미역은 미역의 진한 맛과 향은 그대로 편리함까지 더한 상품입니다. 깔끔한 소포장 패키지로 만나볼 수 있어 더욱 깔끔하고 위생적인 사용과 보관이 가능하며 미역국, 미역냉국, 미역무침 등 다양한 건강 요리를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 남녀노소 모두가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미역뿐 아니라 미네랄과 섬유소가 풍부한 완도 다시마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완도 다시마 역시 맑은 완도바다에서 생산 적기에 채취한 품질 좋은 다시마로 국물내기를 비롯한 각종 요리에 다양하게 활용하여 시원하고 깔끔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연이 주는 건강함을 그대로 신선한 해조류 식품 문화에 새로운 장을 열어가는 주식회사 호이의 제품을 맛있게 즐겨보세요.